안녕하세요. 트레이더 J입니다. 네, 오늘 같이 시바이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시장 체크 먼저 하고요. 예, 두 번째 중요 이슈 체크하고요. 예, 세 번째 보통 최신 뉴스 체크하는데, 예, 시바이누 같은 경우는 최신 뉴스가 지금 없는 상태라서, 예, 뭐 좀 별로 안 좋은 뉴스 좀 있긴 한데요. 예, 그냥 제가 볼 때 뭐 그냥 패스해도 되는 뉴스라서, 예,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리고 마지막으로, 예, 시바이누 기술 분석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시장 먼저 한번 체크하고 가도록 할게요. 이 시장은 제가 공식 알려드린 거, 예, 외우셨으면은, 네, 뭐 혼자서 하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뭐 제가 오픈해 드린 지 얼마 안 되니까, 예, 종목 같이 분석 한번 제가 공식 같이 한번 외우는 시간을, 예, 영상마다 일단은 가지도록 할게요. 자, 공식은 제가 만들어낸 공식이고요. 예, 제가 만든 공식입니다. 마스터 하시면, 예, 혼자서 시장 분석하는데, 예, 100% 확률로, 예, 시장 어떻게 굴러가는지 지금 현재 상황, 예, 예상, 예측까지 다 가능하십니다. 자, 한번 공식 외워보도록 할게요. 자, 플러스 마이너스 0.75% 이 구간 안에 있게 되면요, 예, alt만 잘 움직이는 분위기입니다. 플러스 0.75% 이상으로 비트가 올라가게 되면은, 예, 비트만 잘 가는 분위기다. 예, 하지만 이때 예외는 있습니다. 예, 예외는 보통 alt가 이제 비트랑 같이 달려줄 때가 있는데요. 예, 이때는 보통 불장 분위기인 경우가 많습니다. 무조건은 아니에요. 하지만 비트, alt 다 같이 달릴 수 있다. 예, 그 정도만 파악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마이너스 0.75% 밑으로 빠지게 되면은, 예, 비트, alt 다 같이 빠지는 분위기입니다. 본인의 alt가 빠지고 있다. 예, 근데 비트를 체크했더니, 예, 마이너스 0.75% 요 구간 밑으로 움직이고 있다. 그러면은 그냥 시장이 빠지니까 종목이 당연히 빠지는 거예요. 그냥 정해진 메커니즘 같은 겁니다. 자, 요 공식을 암기하시면은 보통 70% 정도, 예, 여기에 들어맞습니다. 자, 그러면은 30%는 어떻게 맞춰내냐? 자, 요것도 맞히는 방식을 알려드릴게요. 자, 우선 플러스 5% 이상의 종목의 수량을 체크하세요. 예, 수량 체크를 해준다. 자, 그럼 0에서 4개 구간 안에 있다? 그러면은 종목 흐름이 지금 좋지 않은 거예요. 종목 흐름이. 자, 5개에서 10개 정도다. 예, 그러면은 종목 흐름이 현재 좋은 거예요. 자, 10개 이상이다. 예, 이러면은 지금 현재 종목도 불장인 겁니다. 자, 불장 요때는요, 예, 코레니 분들이 단타 치셔도 예, 전혀 무리 없이 수익 내실 수 있으니까 한번 코레니 분들 예, 단타 뭔가 연습을 하고 싶다 이러신 분들은 요 구간 안에서 좀 연습을 하시면은 예, 수익 내시는 게 그렇게 어렵지 않으실 거예요. 자, 단타는 어느 구간에 친다? 요 구간 5개 이상, 예, 종목 수량 체크하셔가지고 요 구간에 있으면은 단타를 한번 도전해 보셔도 됩니다. 그리고 0에서 4개 구간 안에 있다. 예, 요때는 휴식을 취하세요. 먹을 게 별로 없습니다. 요때는. 자, 그러면은 수치 대입해 가지고 한번 어떤 식으로 확인하는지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할게요. 자, 우선 비트 수치를 확인해 주세요. 플러스 0.06이죠. 그럼 요 구간 안에 있는 겁니다. 자, 지금은 alt만 잘 갈 수 있는 분위기가 형성이 돼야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종목의 수량을 체크해 주세요. 이때. 자, 그러면은 alt만 잘 가는 분위기가 형성되려면은 예, 이때 5개 이상이 만들어져야 됩니다. 자, 그럼 수량 체크해 보시면요. 예, 둘, 넷, 여섯, 여덟, 예, 10종목, 11종목, 11종목 나와 있죠? 11종목 나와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지금 alt들은 잘 달려주고 있는 거예요. 자, 요 구간 이상으로 지금 가지고 있죠. 자, 그러면은 공식에 딱 들어맞습니다. 지금 alt만 잘 가는 분위기 형성돼 있다. 자, 그럼 비트는 이때는 보통 횡보를 해주는 겁니다. 예, 비트 횡보, 예, 비트 횡보 하면서 예, alt만 달려주는 분위기, 예, alt 달려주는 분위기. 자, 불장 분위기죠, 현재. 예, 그럼 요런 날은 코레니 분들 단타 한번 도전해 보세요. 예, 괜찮습니다. 예, 분차트 꺼내 놓으시고, 예, 단타 한번 도전해 보시면 괜찮으실 것 같아요. 예, 좀 쉬운 장이란 얘기예요. 제 말은 무조건 수익 난다 이게 아닙니다. 예, 코레니 분들도 하지만 도전해 볼 만한 장이라는 거예요. 쉬운 장이기 때문에. 자, 그러면은 뭐 종목은 이런 식으로 체크하시면 될 것 같아요. 시장 분위기는 지금 공식에 딱 들어맞는데 공식에서 어긋나는 경우가 있어요. 이때는 시장이 어떻게 흘러갈지 예상을 하면 됩니다. 요거에 맞춰서. 자, 요런 때는 예, 시장과 종목이 괴리가 발생했다 이러거든요. 자, 이렇게 괴리가 발생할 때는 종목하고 어긋날 때요. 예, 시장과 종목이 어긋난다. 예, 그러면은 시장과 종목의 괴리가 발생했다 생각하시면 돼요. 이때는 제가 예상을 해드릴 거예요. 근데 그 예상을 한 번, 두 번, 한 세 번 정도만 보시면은 그런 상황을 아, 어떤 식으로 하는구나 라고 그냥 예상하실 수 있습니다. 자, 학습하실 거예요. 한 세 번 정도만 보시면은, 예, 만약에 뭐 시장이 궁금하다 이러신 분들은 구독, 좋아요 해두시고, 예, 그냥 한 세 번 정도만 보시면은, 예, 충분히 마스터할 수 있습니다. 예, 공식 수준이 제가 볼 때는 초등학생도 할 수 있는 수준이에요.
초등학생 수준입니다. 예, 이렇기 때문에 요 공식 같은 경우는 예, 선물시장의 메커니즘을 활용한 공식이에요. 예, 제가 선물시장 뭐 대회에 나가서 2등까지 찍어봤으니까요. 예, 한번 믿고 해보셔도 됩니다. 자, 요 공식대로 이렇게 마스터하시면 돼요. 예, 선물시장 메커니즘을 활용한 공식이다. 초등학생도 할 수 있다. 자, 뭐 어렵다 그러시면 구독, 좋아요 해두시고 딱 한 3번만 보세요. 예, 그럼 충분히 마스터 가능합니다. 딱 3번 보면은 예, 그냥 암기 된다. 예, 그냥 암기 된다. 자, 그렇습니다. 자, 시장은 이런 식으로 체크하시면 돼요. 혼자서 예, 요 공식 마스터 하시고 예, 체크하시면은 그냥 본인이 예상한 대로 시장이 100% 확률로 흘러갑니다. 본인이 예상한 그림 안에서 시장이 흘러가요. 본인의 예상, 즉 시나리오 같은 거죠. 예상 시나리오대로 예, 본인이 예, 예상한 대로 흘러가니까 예, 그냥 요거 마스터만 하시면 돼요. 요거 마스터만 하시면은 예, 그냥 본인이 생각한 대로 예상한 대로 시장이 흘러간다. 자, 그러면은 중요 이슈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할게요. 자, 중요 이슈 전에 예, 여러분들이 코인을 하셔야 되는 이유, 예, 뭐 간단히 설명드리고 가겠습니다. 자, 이것도 몇 번 해드렸으니까 그냥 한번 쭉 읽고 갈게요. 코인을 하셔야 되는 이유는 지금 미국의 petrodollar 시스템이 예, 코인 시장에서 작동이 되고 있는 상태예요. 자, 달러 스테이블 코인 미국채 이렇게 연동돼 가지고 현재 잘 굴러가고 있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예, 코인장이 예, 미국에서 달러를 투입해 가지고 예, 이번 연도에 띄워줄 거예요. 예, 이유가 있어요. 요 스테이블 코인하고 달러랑 미국채가 돌아가는 이 시스템을 안착을 시키려면요, 시장을 좀 띄워줘야 돼요. 목적지가 있는 겁니다. 이게 달러를 판매하는 것도 있겠지만요. 예, 달러 판매가 보통 petrodollar 시스템의 주 목적이에요. 달러를 팔아내는 거, 즉 인플레이션 판매입니다. 이게 예, 인플레이션을 파는 시스템이라고 할 수 있는데, 예, 요거를 지금 현재 목적지가 있어요. 예, 요 큰형님들이 목적지가 있습니다. 자, 미국 큰형님들이에요. 지금 미국 큰형님들의 예, 목적지가 있어요. 예, 목적지가 지금 현재 전자화폐입니다. 자, 전자화폐예요. 요거는 뒷부분에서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아무튼 요거 시스템을 안착시키려면은 예, 코인 시장을 띄워서 예, 전 세계 사람들 다 꼬셔야 돼요. 예, 전 세계 사람들 꼬셔야 된다. 예, 그렇기 때문에 예, 결국 시장을 띄우려면은 예, 달러가 투입이 됩니다. 예, 그리고 현재 뭐 미국 정부도 예, 계속 지금 매집하고 있어요. 예, 미국에서 지금 매집하고 있습니다. 물론 큰형님 회사, 큰형님 라인들, 예, 큰형님 회사 다 매집하고 있습니다. 지금. 예, 요 말은 지금 미국 라인들이 지금 알게 모르게 지금 뭐 펀드, 정부, 기관, 예, 다 나서서 지금 은근슬쩍 다 매집하고 있습니다. 예, 여러 군데서 포착이 되고 있어요. 이런 것들이. 예, 그렇기 때문에, 예, 달러 본격적으로 지금 투입하지 않았는데 지금 시장 규모가 일경입니다. 여러분들. 자, 돈이 통화량이 몰리면은 즉 이게 돈이죠. 예, 돈이 몰리는 곳에서 돈이 벌리는 법이에요. 예, 벌린다. 요거 아직도 모르시면은, 예, 인생 살아가시는 거 힘드실 거예요. 예, 요거 아셔야 돼요. 무조건 돈이 몰리는 곳에서 돈이 벌리는 거예요. 몰릴 때. 자, 아무튼 이렇게 시스템이 돌아가고 있습니다. 자, 그럼 큰형님들은 뭐 하고 있냐? 큰형님들, 예, 지금 트럼프 형님 월드 리버티 파이낸셜이라는 회사를 차려가지고 지금 코인 팔고 있어요. 예, 얼마 전에 밈코인도 출시했죠. 밈코인도 여기서 출시한 건 아니에요. 개별적으로 좀 출시한 거예요. 근데 하지만 회사도 차려가지고, 예, DeFi 코인 팔고 있다. DeFi 코인을 팔고 있는데 여기 은행을 제낄 수 있는 용도입니다. 은행 제낄 수 있다. 예, 하지만 할지 안 할지는 알 수 없어요. 예. 자, 아무튼 코인 열심히 팔고 있습니다. 예, DeFi 코인, defiant가 되세요 하면서 DeFi 코인을 팔고 있습니다. 자, 여기다가, 예, 이제 팀 소개를 하면요. 예, 트럼프 일가가 지금 다 같이 나서가지고 같이 하고 있습니다. 지금 막내가 인기가 많아요. 막내가, 예, 미래의 대통령 이래가지고 엄마도 이미 대통령을 만들기 위한 수업을 하고 있고요. 예, 그리고 인기가 엄청납니다. 지금 미래 대통령이라고, 예, 미래 대통령 추앙받는 중이에요. 추앙하세요. 자, 그리고 여기서 이제 또 트론의 저스틴 선까지 영입이 됩니다. 자, 이게 지금 plan A, plan B가 작동 중인데 요거는 이제 A만 설명드릴 거예요. B는 지금 현재 구축하고 있는 단계로 보입니다. 예, 구축돼 가지고 표면에 확실하게 좀 드러나면은, 예, 그때 설계가 완성된 것 같다 그러면은 그때 한번 안내를 드릴게요. 자, 아무튼, 예, 트론 CEO예요. 예, 트론 CEO다. 예, 같이 해가지고 지금 얘가 스테이블 코인을 개발하고 있어요. 스테이블 코인. 예, 거기다가 여기다 이제 지금 DeFi 코인 팔고 있다 그랬죠? 근데 DeFi 기능까지 있는, 예, 그래서 요게 지금 가스비가 들지 않는, 예, 스테이블 코인을 개발하고 있다라고 설명드렸어요. 얘가 공유를 했어요. X에. <clears throat> 근데 이 가스비가 들지 않는 게, 예, 뭐냐면은 원가가 낮다는 거예요. 원가. 자, 달러가 인플레이션 수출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예, 그게 왜 그러냐면은, 예, 달러를 생산하는 비용이요. 예, 보통 동전까지 하면은 뭐 최대 30센트 정도밖에 안 들어요. 예, 그러면은 요 30, 만약에 요게 최대가 돈 만드는데 드는 비용이 최대가 30센트예요. 예, 금액, 뭐 1달러 틀리고, 예, 뭐 100달러 틀리고 이런데, 예, 그 동전 만드는데 비용이 많이 드는데 그게 30센트예요. 그냥 30센트라고 다 얘기를 할게요.
예, 30센트인데 요걸 뭐 100달러짜리 예, 판매하면은 <clears throat> 나머지가 다 남는 겁니다. <laughs> 즉 그냥 제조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 생산 비용, 예, 판매가 100달러 <laughs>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아무튼 이래가지고 인플레이션이 계속 발생되는 거예요. 예, 인플레이션이다 이게 바로. 자, 아무튼 요걸 수출을 하는 겁니다. 예, 즉 달러 팔이에요. 어떻게 보면 우리가 코인 팔이, 뭐 핸드폰 팔이 이러면서 약간 비하죠. 예, 비하면은 달러 팔이 하는 거예요. 달러 팔이. 자, 아무튼 이렇습니다. 이런 식으로 하는데 요게 생산이 되면은 예, 원가가 낮으니까 예, 코인을 팔면은 남는 게 많겠죠. 예, 코인 물량 팔이, 코인 팔이 할 거다. 예, 그리고 예, 스테이블 코인 시장을 예, 요거 가지고 아마 장악하려고, 요게 plan A입니다. 예, 스테이블 코인 시장을 장악해 들어갈 거다 예상할 수 있어요. <clears throat> 자, 요런 사업 진행 과정을 통해서 예상을 해보면은 지금 트럼프 형님이 뭘 하려고 하는지가 좀 보입니다. 자, 트럼프 형님은 스테이블 코인을 개발을 해가지고요. 예, 스테이블 코인 시장을 독점할 생각이에요. 자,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될 겁니다. 제 예상이지만 항상 제 예상은 빗나가지 않거든요. 예, 뭐 이유는 간단합니다. 예, 나쁜 놈들 하는 짓이 똑같거든요. <laughs> 예, 그렇습니다. 무조건 이권이에요. 예, 즉 저거 가지고 예, 시장을 독점하게 되면은 예, 미국채 이자를 다 먹어갈 수 있습니다. 미국채 이자를. 그게 무슨 말이냐면은 예, 달러가 들어와서 예, 스테이블 코인으로 아까 petro 달러 시스템을 보여드렸어요. 달러, 예, 달러가 스테이블 코인에 들어와요. 그럼 스테이블 코인은 시장을 만약에 독점하고 있다라면은 예, 결국 담보를 미국채로 잡거든요. 예, 담보로 미국채를 잡아요. 즉 그러면은 이제 스테이블 코인 개발사, 즉 트럼프 형님은 예, 담보물로 미국채를 갖고 있게 되는 거예요. 예, 그러면은 이자가 발생하겠죠? 예, 그러면 그 이자를 그대로 먹어가는 거예요. 누구 돈으로? 개인들 돈으로. 예, 시장에 들어오는 예, 개인들 돈을 가지고 예, 담보를 잡아놓는 거예요. 그러면 이자를 먹게 되는 거예요. 즉, 예, 손 안 대고 코 푸는 게 여기다. 예, 이게 바로 손 안 대고 코 푸는 겁니다. 예, 즉 자기 돈으로 미국채를 사놓는 게 아니라 남의 돈, 즉 남의 돈으로 개인들 돈, 예, 그거 가지고 이자를 받아먹을 수 있는 구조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자, 돈 버는 거 엄청 쉬워요. <laughs> 그 형님들한테. 자, 아무튼 요거의 목적지는 전자화폐다. 예, 그리고 스테이블 코인의 정의를 제가 저번에도 한번 설명드렸는데 1코인은 1달러다. 자, 요 말이 무슨 말이냐면은 전자화폐로 넘어가면은 코인 자체가 그냥 달러다라고 볼 수 있는 거예요. 일자만 그냥 치환해주면 되죠. 이거 지우는 거 치환이라 그러나? 예, 아무튼 예, 이거 지워주면 돼요. 예, 코인은 달러랑 똑같다. 예, 그러면은 즉 연준이 지금 달러를 발행하고 있는데, 예, 연준이 달러를 발행하고 있어요. 예, 하지만 연준 vs 지금 트럼프랑 예, 적대적인 관계처럼 보이고는 있어요. 하지만 뒤에서 만약에 화폐 발행권이 연준이 그대로 가지고 있으면서 예, 코인 시장이 활성화된다. 예, 그러면은 둘이 한 팀일 가능성이 높아요. 결국 예, 코인 파는 게 달러 파는 거랑 똑같은 효과이기 때문이에요. 자, 하지만 만약에 달러는 없어지고 전자화폐가 정착이 되면서 예, 그냥 코인만 발행이 된다. 예, 그러면 말 그대로 지금 화폐 전쟁 중일 수 있습니다. 예, 자, 연준에서는 이걸 막으려고 하겠죠. 예, 그러면은 예, 전자화폐로 못 넘어가게 어떻게든 저지하려고 막 할 거예요. 예, 그런 분위기가 연출이 된다. 그러면은 예, 현재 화폐 전쟁 중이다라고 판단할 수 있겠습니다. 자, 요거는 결국 전자화폐가 예, 활성화되고 나서야 파악이 될 거예요. 이 부분은. 자, 아무튼 제 예상도는 이렇습니다. 예, 형님들이 이런 식으로 장악을 해 들어갈 거예요, 시장을. 자, 그러면 중요 이슈 한번 보도록 할게요. 중요 이슈 같은 경우는 예, 현재 미국 정부에서 예, 3순위로 보유 중입니다. 예, 1순위는 비트고요. 1순위 비트, 자, 2순위 이더리움, 예, 3순위 시바이누입니다. 자, 뭐 요거 같은 경우는 아마 그렇게 많이 잡고 있지는 않겠지만, 예, 약간 미국 관례처럼 예, 본인과 협력하는 업체들인 혹은 뭐 코인에선 개발사겠죠. 예, 본인들과 협력하는 곳에 물량을 보통 좀 잡아주거든요. 예, 근데 시바이누 지금 3순위로 잡아놨다는 얘기는 제가 봤을 때 일론 형님이 이쪽에서 아마 뭔가 할 것 같아요. 예, 일론 형님이 뭔가 할 거다. 시바이누 가지고. 혹은 시장 컨트롤 때문에 잡아둘 수도 있습니다. 매집 물량으로 예, 매집해 놓은 걸 수 있다. 예, 자, 이 정도만 판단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결국 미국 정부가 갖고 있다는 얘기는 예, 지금 시바이누가 아무리 싸구려 종목이라고 해도 예, 엄밀히 따지면 메이저 종목인 거예요. 밈코인이어서 예, 그냥 가격 자체는 싸구려지만 예, 하지만 메이저가 관리하는 종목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뭐 시바이누 같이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네, 이전 영상에서 제가 타점을 잡아드렸어요. 자, 현재 타점보다 좀 아래 구간에서 만약에 따라오셨다 그러면은 손실 중일 겁니다. 지금 예, 손실 중이에요. 하지만 뭐 제가 2차 타점 굳이 잡을 필요 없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예, 지금 핸들링 지지받고 있고요. 예, 요 핸들링 라인을 그려놨습니다. <clears throat> 즉 형님들이 예, 핸들링하는 구간을 정해놓은 거예요. 자, 그래가지고 현재 지지받은 상태예요. 어제 제가 지지받았다, 지지받고 있다 라고 영상을 찍어서 올려드렸었죠. 예, 지지받았고요. 예, 결론적으로 지지를 받았어요. 예, 과정 중에 영상을 찍었지만, 자, 지지받고 지금 어느 정도 반등은 조금 나와주는 상태예요. 예, 그렇기 때문에 지금 흐름이 괜찮다라고 하면 <clears throat> 아, 죄송합니다. 예, 감기가 안 낫고 있어가지고. 자, 요 라인을 타고 이렇게 올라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예, 이게 1번 그림이고, 만약에 빠진다 그러면은 요 핸들링을 미세 조정하는, 예, 그림이 나올 거예요. 핸들링을 미세 조정한다. 요게 무슨 말이냐 그러면은 지금 요 핸들링 라인이 밑으로 조금씩 이동할 거라는 거예요. 하지만 우상향, 요 핸들링 라인이 지금 현재 우상향하고 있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자, 그렇기 때문에 전혀 걱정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예, 지금 어제 지지받고 지금 반등 나오는 중이기 때문에 위로 튈 가능성이 조금 높은 상황이에요. 현재로는. 자, 아무튼 요런 그림, 예, 우상향하는 그림으로, 예, 오르락 내리락 할 수 있어요. 뭐 이렇게 이렇게 하겠지만 결론적으로 요 라인 타고, 예, 우상향하는 그림, 예, 나올 거예요. 그러니까 전혀 걱정하실 필요 없습니다. 자, 뭐 제가 드린 단가는 0.032110이에요. 여기 매수 단가 드린 겁니다. 예, 1차만 잡아두시면 된다라고 설명드렸어요. 뭐 혹은 여기서 1차 대충 잡고, 예, 2차로 이 가격 잡으시라고 설명드렸습니다. 자, 아무튼 이렇게 해가지고 매도 단가, 예, 매도 단가는 0.05860. 예, 여기에 매도 잡으시면 돼요. 자, 오늘 STP가 잘 가고 있는데, 예, 제가 다른 채널에서는 STP도 드렸었거든요. 예, 그 뭐 STP도 계속 뭐 왔다 갔다 왔다 갔다 마이너스권에서 움직이다가, 예, 제가 요 높은 구간에서 드렸어요. 예, 높은 구간에서 드렸었는데 목표가 여기 잡아 들었습니다. 168.7원. 자, 그냥 갑니다. 예, 걱정하실 필요 없어요. 예, 여기서 드렸던 것 같은데 제 기억에 여기서 드렸을 거예요 아마. <clears throat> 그리고 튀고 올라오다가, 예, 168.7원, 예, 여기 잡아들었는데, 예, 여기까지 올라가니까, 예, 시바이누도 똑같이 갑니다. 예, 제가 간다 그러면 가요. 그냥 걱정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전혀. 자, 어쨌든 지지받는 그림이다. 아직 이 자리가, 예, 추세적으로 잡기 좋은 자리라고 설명을 드렸어요. 근데 추세 매매 자체가, 예, 시간이 좀 걸릴 수 있습니다. 예, 시간은 좀 걸릴 수 있겠지만, 예, 이게 날아가기 시작하면은 또 이런 그림 뜨거든요. 예, 날아가면 한 방에 갑니다. 예, 시바이누 같은 경우 가벼워가지고 가벼운 종목이라 날아가기 시작하면 그냥 한 방에 갈 수 있으니까, 예, 전혀 걱정하실 필요 없어요. 제가 여기 잡아드린 거예요. 0.05860. 예, 요 가격 매도. 만약 매수하셨으면 그냥 이 가격 걸어 두시면 돼요. 예, 여기까지 올라가니까 전혀 걱정하실 필요 없습니다. 자, 제가 간다 그러면 갑니다. 예, 제가 검증시켜 드릴게요. 네, 조만간 갈 거예요. 이 시간은 알 수가 없어요. 예, 형님들이 날려주는 거라, 예, 차트는 형님들이 만드는 겁니다. 예, 뭐 개인들이 붙는다고, 예, 종목이 날아가는 게 아니에요. 핸들링 하는 주체가 다 있습니다. 예, 핸들링 주체가 있다. 예, 요 정도만 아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있으니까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예. <clears throat> 자, 아무튼 뭐 걱정하실 필요 없습니다. 뭐 제가, 예, 잡아드렸지만, 이전에 영상에서, 예, 시바이누, 자, 이렇게 영상에서 제가 잡아드렸습니다. 예, 제가 이렇게 요거 안내가 잘못됐는데 아마 81% 정도일 거예요. 81%, 예, 81% 정도 수익 예상되니까, 예, 전혀 걱정하실 필요 없습니다. 예, 자, 0.32110, 예, 매수 타점이에요. 그거보다 지금 낮게 되고 있으니까 뭐 신규 매수 참여하시고 싶은 분들은, 예, 그냥 조금 시간 걸린다 생각하고 조금 잡아두세요. 예, 잡아두면은 제가 말씀드린 대로, 예, 종목 흘러가면은, 예, 그냥 예상 수익 말씀드렸어요. 플러스 81%, 예, 플러스 81% 정도 수익 챙길 수 있으니까, 예, 조금 담아두시면은 그냥 뭐 1차만 잡아두세요. 예, 2차까지 갈 필요도 없습니다. 제가 볼 때 되게 낮은 구간에서 지금 가격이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예, 그냥 요 그림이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예, 제가 자, 그냥 요 그림이다. 이렇게 갈 거예요. <laughs> 예, 그냥 대충 그리면 이렇습니다. 예, 하지만 여기 구간에서, 예, 형님들이 시간을 조금 보통 끄는 편이기 때문에, 자, 걱정할 필요 없습니다. 이렇게 가요. 자, 뭐 제가 뭐 영상 매일매일 올려드리면서 결국 제가 말씀드린 대로 가면은, 예, 제 말이 검증이 되는 거겠죠? 예. 자, 그냥 항상 검증을 좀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수익도 많이 내시고요. 예, 타점, 예, 아까 보여드렸지만, 예, 여기에요. 매수 타점 0.03110. 자, 여기서 매수해서, 자, 요 가격, 예, 그리고 여기 매도 잡으시면 되겠습니다. 예, 뭐 더 튀어도, 예, 그냥 여기서 매도해서 수익 뭐 플러스 81% 챙기시면 돼요. 예, 이 이상 가는 거는 나중에 또 붙으면 됩니다. 만약에 튀기 시작하면은, 그러니까 일단 한 게임 여기서 끝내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추세적으로 잡기 좋은 자리니까, 예, 전혀 빠져도 너무 걱정하실 필요 없습니다. 예, 2차도 잡을 필요 없어요. 예, 그냥 매수해서, 예, 여기 매도 잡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뭐, 주말인데요. 예, 주말 저녁 행복한 시간 보내시고요. 예, 곧 밤이니까. 그리고 뭐 오늘 종목들 흐름이 좋습니다. 예, 단타 치실 분들은, 예, 지금 불장 분위기이기 때문에, 예, 단타 노리실 분들 한번 노려보셔도 될 것 같아요. 예, 플러스 5% 이상권에서 매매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요 안에서, 예, 단타 한번 도전해 보세요. 여기서 또 올라오면은, 예, 돌아가면서 하면 됩니다. 자, 그러면은 저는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시바이누 같은 경우는 제가 매일매일 영상 찍어서 올려드리겠다 말씀을 드렸어요. 예, 시바이누 같은 경우는, 예, 뭐 검색이 좀 많은 것 같더라고요. 예, 제가 영상 이것저것 올려보니까 시바이누 검색하시는 분들이, 예, 꽤 되시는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시바이누는 제가, 예, 꾸준히 올려드릴게요. 매일매일. 자, 그러면은 뭐 제 말이 이루어지는지 안 이루어지는지 여기서 시간이 조금 걸릴 것 같긴 하지만, 예, 튀기 시작하면 또 한 번에 튀어요. 자, 제 말에 대한 검증을 위해서, 예, 영상 매일매일 찍어서 올려드릴게요. 자, 그럼 좋은 밤 되시고요. 저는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트레이더 제이였습니다.